자, 까막의 마운트 앤 블레이드 이제 시작합니다. 캐릭터 다 만들었고요. 현실과 함께 저장 없이는 꺼지지 않음. 상당히 고루 분포되어 있어요, 스탯이. 일단 배낭 공간 관리 3스킬이 조금 아쉬운데 괜찮습니다. 나쁘지 않아요. 12, 15로 맞춰주고요. 길찾기 만땅, 전략가, 아, 안돼! 전략가 초반에 찍으면 안돼. 전략가 나중에 찍는 겁니다. 나중에. 타격하는 힘 4스킬 주고, 무기의 달인은, 무기의 달인 내가 이거 알려줄게. 무기의 달인은 초반에 몰빵으로 찍든지 아니면 조금 애매해졌다 그럼 찍지마. 아예 안 찍어야 돼. 알겠죠? 예. 초반에 찍을 건 <laughs> 빨리 찍어가지고 이득 보는 게 좋습니다. 이게 약간 그게 뭐라고 해야 되지 이거? 아무튼 늦으면은 완전 늦는 포인트니까 그거 알아두시고. 근데 왜 이렇게 이 그 줄 같은 건 왜 만들어놨지? 줄? 이 줄 뭘 말하는 거야 이거? 설득력 665 스킬이고, 전략관 찍지 말고 훈련 유관 만땅 주고. 아, 그래서 이제 약간 고민이 되는데, 그냥 어차피 전략가 찍어야 되니까 전략가를 줄지, 아니면 전투를 하려면 운동력을 찍어야 되니까 운동력을 줄지. 이번엔 방어술도 좀 찍어봐야겠어. 이거 단단한 피부는 언제 버프 받냐 이거. 3포인트로 늘어나면 찍을만한데. 에? 나중에 성형수술이 되기 때문에, 예, 처음에는 대충 하고요. 어우, 후덜덜해. 자, 처음에 돈 주잖아. 이건 뭐 많이 봐서 할 거야! 참어? 참자. 아, 됐어. 이 정도는 내가 페널티로 가져가겠어. 요 정도는 내가 페널티로 가져간다. 아, 인정, 인정. 7. 바로 매각시켜버려야겠다. 응, 매각시켜버리고. 아, 처음에 돈 주잖아요. 돈이 정확하게 용병을 고용할 만큼 되기 때문에 용병을 고용. 오, 프레드릭. 프레드릭 비싸. 비싸, 비싸. 클라리샤 우펜트.
I usually try to avoid your flavor of trouble.
뭐야? 어?
What do you want?
Come here, hen. Just sitting my mark and you were talking
It's probably for the best that one such as yourself not strain what little brain power you have left.
뭐야 이거? 돈 줘볼까? 뭔 얘기인지 하나도 모르겠는데? 뭔 얘기인지 하나도 모르겠어.
To what do I owe this pleasure?
자, 프레드릭 일단 얼마인지 봅시다. 6,000원? 세상에.
Ah, Kaptein. Well met.
자, 검사를 초반에 고용을 하고 레이븐 상인과 얘기를 하고 밖에 나가서 이제 도적단 대장을 잡으시면 됩니다. 야, 힘이 10이라서 일단 랜스도 편하게 낄 수 있고요. 아주 좋아요. 힘 12 처음에 찍어주는 게 좋다. 아주 잘했다. 마상 사용 가능한 게 필요한데 일단 검 팔고요. 밀리터리 픽 장전, 헌팅 크로스 팔고 천장화 팔고 승용마는 두고요. 다음에 상처 치료책 팔자. 팔고 갑옷을 조금 맞춰야 될 것 같아요. 갑옷을 아, 왜 이렇게 비싸? 너무 비싼데? 아, 난 루피가 되겠어. 루피다. 비싸요. 너무너무 비싸. 승마가 지금 내 2스킬인가? 말을 하나 괜찮은 거 사도 될 것 같긴 한데. 오, 절름발이 승용마 이거 고쳐서 사야겠다. 자, 상처 치료 스킬이 좋으면 이렇게 절름발이 말을 사다가 고쳐서 쓸 수 있어요. 예. 수입해서 이제 저기 하는 거죠. 일단 돈이 지금 이제 3,600원이니까 자, 도적 집단 잡도록 하겠습니다. <gasps> 그레고리 260명, 드래곤 나이트가 60명이야. 세상에, 저기 너무 세진 거 아니냐? 아니, 드래곤 나이트 왜 이렇게 많이가 됐거든요. 원래 30명이었는데 60명으로 늘어났어. 간다! 빠바바바바바. 야, 나 엄호해. 나 초반에 지능 캐릭은 레벨업하기 힘들기 때문에 이런 도적 같은 거는 어떻게든 잡아야 돼요. 네, 목숨을 걸어야 됩니다.
석궁샷! 오, 횡무임 뭐야, 횡무임 뭐야. 네 화살은 나에게 닿지 않는다. 샷! 자, military pick 데미지 보셨죠? 예. 갑옷 안 입어 있으면 거의 true damage야. 야, 쏘지마, 쏘지마, 형 거야! 건들지 마라. 자, 그리고 다른 도시보다 여기 있는 그 산적 두목이 약해. 왜 약하냐? 방패가 없거든. 예. 오! 조심해야 돼, 조심해야 돼. 오! 아! 안 돼! 천천히, 천천히. 마지막 한 발. 와, light crossbow 데미지 개쎄. 딜 잘 들어간다. 예. 업그레이드. 어울리는데 이거? 세트? 와, 은신처 바로 옆에 있어. 대박. 이거 개꿀. 원래는 조금 멀리 나오는데 바로 옆에 있어요. 기분 좋다. 뭐 물론 책이 그렇게 중복해서 나왔지만 내가 봤을 때 그 책은 그냥, 아, 근데 책이 나올 텐데. 딴 책이 나올 텐데. 그럴 리가 없는데. 이상하네. 자, 오린 마을에서 징집병을 징집해주고요. 다음에 배진 마을에 들려서 또 역시 징집해주고요. 퀘스트 받을 수 있으면 받아봅시다. 에스코트 샌더폴로 가는 거네. 퀘스트 받아놓고 징집병 땡기고 지들이 알아서 가게 두면 됩니다. 예. 잘 안 죽더라고. 예, 죽으면 어쩔 수 없어. 내 문제, 내 탓이 아니야 그건. 갑시다. 상인이라고 지금 무시하냐? 야, 나와, 나와. 야, 내가 먼저야. 야, 니들 칼 들고 왔구나. 단검 들고 왔네. 산적 두목을 무조건 내가 잡아줘야 돼요. 산적 두목이 이제 피가 1밖에 안 남았기 때문에 경험치를 많이 준단 말이야. 저런 거 무방, 저 뭐야, 도적 같은 거 한 5마리 잡는 거랑 똑같은 경험치라 무조건 내가 잡아야 되는데. 두목 어디 갔지? 이상하다. 두목 여기 있어야 되는데. 어, 뭐야? 두목아 어디 갔니? 두목이 왜 안 나와? 야, 쏘지마.
왜 도적이 안 나오지? 두목이 왜 안 나와? 아, 아깝다. 아, 이거 각 좋았는데. 야, 왜 안 나와? 어디 갔어? 아, 깜짝이야. 자, 상인 동생. 어이, 정상. 오케이, 오케이. 레이븐스턴에 있는 붉은 두스에게 지가 가면 되는데 여기 있는데 여기. 예. 근데 뭐 게이득. 왕하고 사이 좋으면, 예, 여러가지 장점이 있어요. 예. 무조건. 그리고 거기에 디리온 오브 판도르경 이렇게 돼 있는 애들은, 예, 얘기할 필요가 없습니다. 근데 반역자라서.
I've grown weary here. Even abusing the servants fails to cheer me.
예.
Come here, hen. Just sit on my lap and we'll talk about whatever pops up, eh?
바바바바바바바. 힘 캐릭은 아니고 일단 잡캐로 키울 거예요. 잡캐로 키우고 보석 묵으면서 해야지. 아, 왜 이거 안 고쳐져? 말. 일단은 지금 랜스를 빨리 얻어야 됩니다. 랜스만 얻으면 진짜 레벨업 엄청 빨리 되기 때문에. 4,500원. 제철소가 3,500원이거든? 바로 가서 그거부터 지으러 가자. 퀘스트 에스코트, 샌더플로 에스코트. 어차피 같이 가는 길이네. 이리 안 와? 야, 일로 와봐. 야, 야! 건방진 도적 이 자식이? 건방진 도적 주제에? 안개산 산적 따위가? 야, 이거 뭐야, 근데 우리 병력이. 아, 완전 탁 트여있네. 야, 밀집해, 밀집해, 밀집해. 좀 더 밀집해. 그렇지. 뚫리면 안 된다. 뚫리면 다 죽는다 이제.
아! 빗나갔다. 아우. 내가 어그로 끌어야 돼요. 정말 개느려. 머리 찍기! 어? 안 죽었어? 아우! 야, 쏘지 마봐, 쏘지 마봐. 내가 잡을게. 야, 뭐야, 야, 뭐야! 누구 파고들었네? 아, 아까 걔 전사 파고들었네, 전사. 아, 이게 공속 너무 느려. 야, 잡아야 된다, 얘들아. 아, 여기 또 안 맞아. 잡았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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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았어? 오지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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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지마. 내가 잡을게. 와, 피가 근데 뭐지? 패치했나? 아. 좋아, 좋아, 좋아. 초반에 지능캐, 그러니까 본캐가 빨리빨리 크는 게 중요해. 그래야 나중에 세지기 때문에. 레벨업 했다. 레벨업 했는데 일단 지능을 찍겠습니다. 지능을 좀 찍어주면서 운동력 1스킬 더 주자. 상행단 왜 안 오냐? 죽은 거 아니야 이거? 어디 갔어? 어, 갔네? 뭐야? 갔어? 핸더폴에 가서 제철소 지어주고. 공방은 진짜 최대한 일찍 짓는 게 중요해요. 예.
공방은 최대한 일찍 찍는 게 중요하다. 이거 혹시 명성버그 패치했나? 되면 쩌는데. 일단 알아서 잘 갔어. 얀센 네 옷 뜯어야겠다. 들어와. 왜냐면 의사가 필요 없거든. 내가 의사니까. 예. 쓸만한 무기가 애매하네. 다 팔아버려야겠다. 아, 올힘은 근데 재미가 없어. 올힘 해봐야 재미가 없어. 어차피 나중에 다 저기 하기 때문에 필요가 없습니다. 승마 왜 안 고쳐?
Ah, yes, good sir. Well met.
제철소. 제철갓. 제철소는 역시 제철에 지어야지. 자포자기한 떠돌이. 헤이, 떠돌씨. 떠돌씨?
All you fools can think of is death and dismemberment. Does no one in Pendor ever consider compromise or parley?
재밌지? 아, 여러분 배꼽 떨어뜨릴 뻔했다. 아, 나밖에 없지, 그지? 야, 뭐야, 창, 활 없지? 도적 한 놈이 농민들 끌고 댕기네. 이 나쁜 새끼 이거. 강도구나. 도적이나 강도나. 너희들 왜 가담해, 근데? 어? 가담하지 말랬지. 오, 간지난다, 이거. 이거 입을래. 초반에는 진짜 wooden stick 저 4디나르 마저도 모아야 됩니다. 예. 모아야 돼요, 무조건. 18 내놔. <coughs> 근데 옷 챙겨주는 건 나밖에 없다. 자. 야, 나이프 이거 뭐야? 음? 그런 걸 들고 다니니까 안 되는 거야. 음? 단검 줄게, 단검. 너 말은 있냐? 자, 말 타고 다녀 이제.
개인적으로 인공지능 패치를 했었으면 더 재밌었을 것 같은데 말이야. 아쉬워. 두루둥 빵빵. 아, 스스로 지키는 법 떴다. 요 퀘스트가 뭐 엄청나죠. 예, 말도 안 되죠. 자네가 1번 농민인가. 승급. 아, 승급 나중에 해도 돼요. 예. 미리 승급하면 안 좋은 거. 일단 유지비가 많이 나가. 예, 유지비가 많이 나가서 그게 문제야. 이크! 오, 좋아 좋아. 잠깐만요. 일단 명성버그가 되는지 일단 체크부터 해야겠다. 딱 그럴듯한 도적이 있어야 되는데, 근데 아직 없네. 중립영웅한테 해야 되는데 그냥 해야겠다. 그냥 하자. 그게 명성 버그인지 게임에서 의도를 한 건지 모르겠어. 아마 의도했을 것 같기도 한데, 그지? 아니었으면 그냥 고정으로 했겠지, 명성을. 명성체 당연히 고정으로 했겠지. <laughs> 훈련을 시키는 건지 훈련을 시키는 거죠. 아, 맞다. 나 레인도시 가야 되는데. 아, 나 깜빡했다. 잠깐! 잠깐, 잠깐.
명성 2. 2만 받아도 뭐. 어우, 너무 많아. 레드 브라더후드 도적단인가. 좋았어. 덤벼라. 자, 밀집 대형으로 뚫리지 않는다. 보병벽이다. 자, 앞에 게다가 바위가 많아가지고 오다가 멈출 거야. 캬, 갓바위. 좋았어. 바위가 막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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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막아. 붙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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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붙어. 내 거야 이거. 농민의 힘이다 저게 바로. 에? 10댐지 뭐야? 아이씨. 나 위험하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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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위험하다. 어그로 어그로 어그로. 걸렸어! 나도 석궁 맞으면 한 대만 한 방에 죽어. 이거 내가 잡아야지. 야, 데미지 왜 이래? 힘 4나 찍었는데. 숙련도가 너무 낮아서. 얀센이 하나 잡았어! 얀센이 하나 잡았는데? 아야, 맞을 리가 없지. 이거 내가 잡아야겠다, 내가 잡아야겠다. 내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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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꺼. 놔주세요, 놔주세요, 이거. 아, 데미지가 모자라. 말 죽는다, 말 죽는다. 내려, 내려, 내려! 내 집말, 내 집말. 홀차! 피해주고. 아, 진짜. 맞아라. 아, 내 머리! 아하! 25대. 야, 이건 끝났다. 안 돼! 한 발!
오씨, 고수대전. 야, 머리 때려, 머리, 머리. 방어가 너무 세잖아. 머리 때려, 머리. 안돼. 17대. 가라, 농민. 농민아, 머리 때리면 이긴다. 머리 때리면 이긴다. 머리, 머리. 2대1, 2대1. 무법자야, 무법자. 야, 이건 이기겠지. 가라, 농민들아! 농민의 힘을 보여줘! 봉기했다. 좋아. 답은 식칼이다. 좋아. 농부 구출했어. 오케이. 오, 균형 잡힌 검. 잠깐만, 얀스한테 얘기를 해서 한손무기, 방패, 석궁, 석궁볼트 해놓고 자동으로 선택하라고 하고요. 단검 버렸네? 내가 준 건데. 알았어. 라반 안녕. 오, 현상금 quest good. 이거 명예 올리기 아주 좋은 퀘스트죠. 어디에 숨어 있다고? 토바의 웰시아? 이스미랄라 마을에 있대요. 이스미랄라. 이스미랄라, 이스미랄라 어디 있니? 위치가 다 바뀌었나봐. 이스미랄라 어디 있어? 아이씨. 아우, 개멀어. 아. 돗거 퀘스트. 요 퀘스트 중요합니다. 예, 아, 근데 질 것 같다. 근데 우리 병종이, 아, 이거 레벨업 하고 했었어야 되는데. 아무나 때려도 아, 뭐야, 뭐야, 왜 안 맞아. 좋았어. 하나 잡았고. 야, 포진, 포진, 포진! 전투 시작! 싸워, 싸워, 싸워! 미안.
아, 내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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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꺼. Thank you. 뭐야? 궁수가 살아있다! 모두 빠져! 내가 잡을게. 오! 아! 아! 개새끼. 아. 좋았어. 레인 도시 갔다가 보석 갈아 마시자. 보석을 갈아 마시는 게 좋을 것 같아. 오, 싱클레어. 아, 1,000원밖에 없는데 나 공병을 사야겠다. 아니면 정규군으로 갈까? 용병 쓰지 말고. 왜냐면 용병이 너무 비싸. 저 유지비가. 아, 근데 비싼 만큼 값어치를 하는데. 됐죠? 예. 말 고쳐졌죠? 진말이 방어력이 더 높네? 깨알 같다.
Hail, Captain.
오, 5명에 1,300원? 돈 벌어야 된다. 돈 벌어야 돼. 돈 벌어서 다 사야 돼, 저거. 공병은 다 사야지. 아, 공병은 다 사야 돼. 아. 바클레이 공병은 가시기 때문에 다 사야 됩니다. 자, 그러려면 토너먼트 우승을 해야 돼요.
Yes, my lord.
예. 쉽진 않겠지만. 일단은 고루고루, 숙련도는 고루고루 올립니다. 왜냐면 이제 보석을 갈아 마시면 전체적으로 다 올라가기 때문에. 힘 찍을게. 야, 너무 많이 오는 거 아니니? 야, 도망가! 도와주세요! 야, 양성엄마님! 좋았어. 지나갑니다. 어! 야야, 어떻게! 아, 뒤 보지마, 뒤 보지마. 뒤 안 보면 산다. 뒤 안 보면 산다. 아! 신짜오님 도와주세요, 신짜오님! 좋았어. 아, 둘이 싸우지 말고! 야! 왜, 우리 백형끼리 싸워, 왜? 궁술이다, 궁술. 활, 활, 활. 좋아, 좋아, 좋아. 한 발 한 놈?